네, 안녕하세요, 혹시. 안녕하세요.
뭐예요?
네, 아, 일단 잡으시고요.
뭔데? 지금 뭐예요?
자, 일단 이것도 잡으시고.
아, 이거 카메라, 뭔 카메라야 이거 갑자기.
네. 아, 저희 오늘 문화도시 김해 신입사원이시죠?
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물아홉 개 사업 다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네네.
스물아홉 개를요?
아, 입사했는데 말씀 못 하시나요?
어떻게 해요 그걸? 카메라 뭔데? <laughs> 네?
입사했는데 말씀 못 하시나요?
어떻게 알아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렇게 많은 것들을.
어, 그러면 우리 오늘 한번 배워보러 갈까요?
지금요?
네.
안 돼요. 나 화장실 가야 돼.
아니요, 아니요. 지금 바로 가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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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대로 찍는 거라고?
지금 바로 우리 배워보러 갈게요.
아, 이렇게 시작해? 이렇게?
네네.
또 자기들이 하기 싫으니까 나한테 시키는 거지. 내가 만만한 거야 이거. 내가 만만하니까 이거 여기서 하는 거 맞아요? 아, 김해문화도시센터 어느 해 어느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존문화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파트장 한경동이라고 합니다.
저는 도시공간 파트를 맡고 있는 이효재라고 합니다.
도시미래 파트의 파트장을 맡고 있는 전현주입니다.
시민문화 파트 파트장 서지은입니다.
역사문화 파트의 김지영 파트장입니다.
도시문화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네, 도시문화 파트장 김범준입니다.
어, 공존문화 파트는 김해가 역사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공존이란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저희 도시공간 파트는 어, 말 그대로 저희 김해에 있는 중요한 유적지나 아니면 시민분들이 문화적인 활동을 하실 수 있는 곳들을 조성시켜 드리는, 김해가 좀 아름답게.
아, 저희 도시미래 파트는요, 문화적 경영 체계를 만드는 사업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시민들과 함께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 시민협의체 제로그라운드 사업이 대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건 읽어도 되는 거죠?
준비 준비해 오신 거.
어, 어, 읽어도 되죠? 어.
네.
저희 시민문화 파트는 어, 시민의 문화적 증진과 어, 상생, 협력하는 시민문화 생태계 조성을 목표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역사문화 파트는 문화도시 사업의 디엔에이 사업 중에 D에 해당하는 어, rediscovery라는 어, 김해의 역사를 재발견하고 그것을 수집하여서.
도시문화 파트는 일반 시민들이 가볍게 문화도시 사업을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문화도시를 모르는 시민들도 어, 도시문화 파트의 사업들을 참여하면서 어, 문화도시를 또 이해하고 가볍게 참여할 수 있는 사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나? 사업명들을 <laughs> 이어 말해주세요. <laughs> 멈춰! 멈춰! 시작!
어, 도시공간 파트 미래하우스를 리모델링, 네, 그리고 도시가 박물관 어, 디지털 아카이빙 용역, 어, 그리고 어, 우리 시민클럽 시민클럽 기획 네, 분들을 모집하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출항 가치가게 사업, G벨트 사업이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공존 인센티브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놀이터 조성.
네, 끝인 것 같은데요.
성공하셨습니다. 아,
영우 씨, 저희 이렇게 오늘 스물아홉 개 문화도시 센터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아시겠어요?
파트장님들이 너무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아 이제 좀 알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저희 돌발 미션!
스물아홉 개를 이어 말하라고요?
아, 네. 오늘 배우셨잖아요. 뭐 스물아홉 개 사업 지금부터 이어 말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
자, 시작!
도전! 공공기획지원사업 시민 플러스 문화도시 시민 알앤디 도시가 박물관입니다.
네, 영우 씨, 저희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이 정도면 성공 아닌가요?
아니, 아닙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어떻게 한 번도 안 틀리고 하나요?
어, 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죠.
그럴까요? 아, 저희의 사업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말할 수 있는 도전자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센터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네. 저희가 다름이 아니라 어, 이번에 도시 문화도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문화도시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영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문화도시는 이제 이천십사 년도 지역문화진흥법이 제정이 되어서
아.
여러 가지 일 중에서도 문화도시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시민을 문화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일입니다.